반갑습니다, 회원 여러분. 어, 현재 앞에 보고 계시는 물건은 어, 일본 국적의 콜롬비아 턴테이블입니다. 어, 전압은 백십 볼트고요. 대략 시기는 천구백팔십 년대에서 구십 년대 많이 사용을 했던 물건 같습니다. 어, 요거는 제 개인적인 대략적인 시기니까 회원님들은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보시면 앞쪽에 스피커는 블랙톤이고 전체적인 건 레드 색감이 상당히 좋습니다. 뭐 깨지거나 파손된 데 전혀 없고요. 어, 엘피 입문하시는 분들한테는 이런 거 한 점 소장을 하셔가지고 청음을 하셔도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, 어, 상판부를 열고, 자, 보시면, 어, 왼쪽에 이렇게 엘피를 수납할 수 있는 이렇게 공간이 있고요. 오른쪽은, 어, 볼륨 레버입니다. 바늘 그대로 살아 있고요. 고무판도 상당히 양호합니다. 속도 레버. 자, 일단 엘피를 걸어서, 어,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아무래도 선반 위에 얹어 놨더니 수평이 안 맞아 가지고, 자,
그리움의 눈물이 서러움의 마음이 아팠다고. 잊을 수 없는 너.
자, 이 정도만 확인을 좀 시켜드리고, 자, 오늘도, 어, 일본 국적의, 어, 콜롬비아 턴테이블 한 점을 영상으로 올려드렸습니다. 어, 앞으로도 더 좋은 물건으로 가급적이면 뭐 근대사 물건 위주로 해서, 어, 영상을 올려드릴 수 있도록 많이 노력을 하겠습니다. 자, 다음에 더 좋은 물건으로 다시 한번, 어, 인사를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